걸치고 협공했거든요. 삼, 삼으로 안 들어가고 한 칸 뛰었어요. 요거는 인공지능 이전에도 있던 수지만 과거하고는 여기서부터 조금 달라지는 수법들이 있습니다. 그럼 자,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이렇게 뛰고 이런 수를 많이 뒀었죠. 예, 이런 거 많이 보셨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예, 요즘 이런 거를 두는 인공지능 없어요. 추천으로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칸을 뛰면 그냥 이렇게 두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여기서 한 칸을 뛰었을 때는 날일자로 왔을 때 받아주지 말고 두 칸 벌리고 이렇게 귀를 차지하고 이런 식으로 두라. 이게 이제 인공지능의 설명입니다. 한 칸이 아니라 날일자인데 이때는 어떻게 둘까? 자, 여기서도 이렇게 두는 게 정수라는 겁니다. 한 칸이 아니라 날일자였기 때문에 이때는 귀를 받습니다. 왜 여기서 날일자를 했을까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바둑 공부를 하던 시절, 예전 바둑, 예전 얘기입니다. 예전에는 이걸 안 했어요. 이거 날일자를 두는 거는 손해다. 그 적당히 두다 보면 삼, 삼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백이 나중에 이거를 왜 교환하냐. 그래서 삼, 삼에 들어가지 않고 요걸 교환을 미리 해두면 혼났어요. 사범님들한테. 너는 뒷맛이라는 걸 모르냐? 이러고서 혼났습니다. 그냥 한 칸 두라는 게 공격을 할 거라면 그냥 한 칸으로 협공하는 게 좋다라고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인공지능이 여기다 그냥 협공을 하면 어디다 둔 걸 블루 스팟이라고 하느냐. 이, 이 자리. 삼, 삼 들어가고 할 틈이 없어요. 바로 여기가 블루 스팟이에요. 그게. 여기를 지켜버리는데 뭔 재주로 삼, 삼에 들어갑니까? 바로 여기가 블루 스팟입니다. 여기다 두면 밑으로 건너붙여서 넘어가는 수도 있고 뒤에 실리도 크고 그래서 아주 좋은 자리라는 거죠. 그러면 백이 지금 이거를 두는 거는 너무 작죠. 붙여서 끊는 것, 이게 잘 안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너무 끝내기로 김새는 거죠. 그 뭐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싸우는 것도 사실 백이 쉽지 않은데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백이 사실 약간 김새는 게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백이 이 날일자로 안 두면 흑이 바로 둔다는 거죠. 삼, 삼에 들어가는 뒷맛을 남겨놓기 위해서 날일자 교환을 안 했다라는 거는 흑이 바로 여기를 놓을 거기 때문에 이론상 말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예전에 바둑 이론이 좀 틀렸던 거죠. 다만 주의하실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선수를 잡기 위해서 여기서 손을 빼고 이렇게 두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크니까. 그죠? 이거 너무 크니까 이렇게 입구자로 둬서 백돌과 교환하는 거는 흑이 거꾸로 이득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교환된 다음에 흑이 여기 더 할 게 없거든요. 그리고 이거 뛰어나가자니 여기 붙이면 이미 넘어가 있습니다. 백돌이요. 그래서 흑이 거꾸로 김새요. 요 붙여서 교환하는 거는 아니다. 요 붙여 교환으로 이득이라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흑이 백이 손을 뺀 것을 대신해서 둔다면 한 칸 뛰는 거지 붙여서 두지는 않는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서로 교환 안 하고 그냥 뛰어나가면 어떻게 되나? 처음에 이 뛰는 수는 백이 한 칸 뛰어서 왠지 여기 폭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갖고 백의 승률이 굉장히 좋게 나오는 듯이 보여요. 그러다가 딱 여기 두면 바로 흑한테서 좋은 수가 나옵니다. 저는 이 수를 처음 봐갖고 어 이거는 진짜 소개해서 우리 같이 알아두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디냐면은 끼우는 수예요. 여기서 끼운다고? 야, 이게 말이 돼? 라고 생각하는데 말이 됩니다. 백이 어떻게 받을 거예요? 자, 왼쪽으로 받으면 여기 싹 늘어요. 차로 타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위로 끊는 수, 아래 끊는 수를 다 방지하니까. 그러면 여기서 흑이 귀를 딱 지킵니다. 한 칸이 아니라 이렇게 딱 지켜요. 그러면 이제 끼운다든가 밑으로 붙인다든가 하면 넘어가죠. 그러면 백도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도망갈 수 있는데 이건 너무 일방적으로 쫓기는 모양이고 왼쪽에 백돌이 강하니까 한 칸이 아니라 날일자로 둡니다. 건너붙이거나 이런 거는 좋지 않아요. 이렇게 해갖고 빵 따냄을 주면 이렇게 되는 건 전혀 득이 없습니다. 예, 이거는 흑이 망한 거예요. 빵 따냄 주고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건너붙여서 하는 게 지금은 아랫돌이 가볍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두는 거냐? 이 돌을 차단시켜야 되기 때문에 붙이는 건데요. 젖히고 늘고 그때 요거를 하나 해서 끊기는 거 살짝 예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요거 들여다보고 요거 두고 이게 단수치고 축이 안 됩니다. 여기 백돌이 있어서 축이 안 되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요거 하나 단수를 쳐서 이득을 보고 여기를 이어요. 요걸 왜 미리 단수 치고 있냐면 이거 이은 다음에 단수 치면 쌍립 쓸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미리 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칸 띄고 이렇게 진행되는 건데 이것도 사실 한 판의 바둑이에요. 자, 이렇게 입구자 두고 뭐 다음에 이렇게 진행되는 건데 이 끼우는 수가 굉장히 그럴듯하죠. 상당히 좋은 수예요. 끼우는 수가. 그리고 끼웠을 때 이 오른쪽으로 단수 치는 수도 있겠죠. 오른쪽으로 단수 치면 어떻게 되냐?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거 끊기니까 이건 좀 안 되잖아요. 그럼 아래로 이어야 되는데 역시 끊습니다. 돌파하면 요 한 점이 축이에요.
그럼 굉장히 이게 기분이 좋은 축입니다. 이러면 요거 날일자 교환 안 해둔 게 이럴 때는 득이 되는 게 맞습니다. 이럴 때는 날일자 교환을 안 해놨어야 삼, 삼에 들어오고 이렇게 둬서 바로 삼, 삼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나중에 하려고 그러면 기회가 없어요. 흑이 바로 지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요거를 이렇게 하고 여기 사, 둬야지 살아요. 백이 이렇게 살 때 여기를 틀어 막습니다. 얘를 고립시켜야죠. 실리도 다 뺏긴 마당이니까. 그럼 여기를 치받으면 이렇게 같이 치받아서 여기 끊치는 거와 넘는 거를 맛보기로 합니다. 다만 요거 단수 치고 따고 이렇게 둘 때 이거를 이어주는 건 아니에요. 모양이 너무 둔탁하니까 이렇게 두는 거고요. 여기를 차단하겠다고 이렇게 나오면 여기를 끼워서 단수 칠 때 밑으로 이렇게 돌리면 괜찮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흑이 더 좋아요. 만약 여기 이어주면 이렇게 나중에 뭐 빠진다든가 넘는 수를 보는 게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벌릴 거니까. 요거는 백도 지금 당장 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서 이제 도망가야죠. 이 백돌 도망가면 흑도 이렇게 자리 잡는 이런 진행이 되는 건데, 이거는 흑이 아주 살짝 흐름이 좋습니다. 뭐 유리하단 말 안 하겠습니다. 너무 조금이라서 흑이 살짝 흐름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왼쪽으로 하는 거랑 오른쪽으로 하는 거 끼웠을 때 두 가지 다 있지만 이렇게 진행되고 보면 왠지 흑이 더 좋아 보이지 않으세요? 얘네가 고립되어 있어서 여기 빵 따내면서 세력도 좋아 보이고, 물론 백도 여기 실리는 차지했기 때문에 이것도 한 판의 바둑입니다. 여기 끼우는 수 요거 하나 오늘 배워두시면 아주 요 자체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거 말고 그냥 요거 교환 없어도 그냥 붙이는 수가 원래 좋은 수거든요. 이렇게 붙여서 넣는 거. 이때 여기 차렷하는 게 좋은 수라고 그랬잖아요. 이때 여기를 지키는 것, 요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백이 여기를 안 해주면 여기를 바로 지키는 거를 여기까지 해놓고 지키거나 미리 지키거나 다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공격을 와도 요거 하나 붙여놓고 붙이면 끼우기가 좀 애매하죠. 이쪽이 좀 거의 잡힐 확률이 높으니까 밀어, 밀어서 그냥 잡힐 확률이 높아서 끼우기는 좀 힘들고요. 여기서 이렇게 느는 정도인데 호구 치면 여기가 좀 넓으니까 좀 지키는 포지션을 좀 취해야 되거든요, 백도. 그럼 여기서 이거 밀고 넣을 때 또 밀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어딘지 좀 약하니까 백도 지키고 요거 하나 둬서 흑도 약간의 약점을 보강을 한 다음에 여기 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큰 데로 뭐 손을 돌리는 겁니다. 여기를 젖혀서, 그러니까 백이 흑이 손을 돌려서 이런 데 딴 데를 뒀다. 예를 든 겁니다. 이런 걸 젖혀서, 젖혀서 잡겠다고 하는 거는 별로 좋은 수가 아니에요. 이렇게 끊어도 되고 뭐 이렇게 막기만 해도 붙여서 넘는 게 있으니까 뭐 끊어놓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잡아도 좋고요. 그때 나오고 백이 잡아도 역시 이렇게 두면 또는 뭐 이어두면 넘는 게 남아서 이건 흑, 백이 이 두 점을 잡는 게 별로 이득이 없습니다. 이건 나중 끝내기 때 하는 거예요. 요런 진행도 역시 한 판의 바둑이다. 다음에 사실 흑의 블루 스팟은 원래 이 자리입니다. 예, 그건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예, 이런 진행도 있다. 한 판의 바둑입니다. 다. 그러니까 여기 귀를 날일자 교환을 안 했을 때 나중에 삼, 삼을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정말 혼자만의 착각이에요. 그래서 요 장면에서 요걸 두면 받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는 거다 라고 했고요. 제가 한 가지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수가 좋은 수인 이유는 위아래 어떻게 할 게 없어서 이렇게 한 칸 뛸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백이 좋은 수라고 한 건데, 만약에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는 이렇게 아래 호구 치는 거거든요. 여기를 같이 한 칸 뛰면 아까도 한 칸 뛰었었죠. 아까는 여기를 그냥 뛰었었거든요. 이렇게 도망갈 수. 근데 지금 이렇게 도망가는 게 가능했는데 지금 이렇게 흑이 호구 치고 나오면 아까는 여기 백돌이 있었으니까 이 한 방 얻어맞는 게 아프, 없죠. 근데 지금 한 방 얻어맞는 게 너무 아파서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흑의 모양이 활짝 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의 그 한 칸 뜀을 못하고 흑이 한 호구 치는 곳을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날짜로 둬서 이 백돌에 한 발 앞서서 먼저 공격을 하면 백이 조금 더 시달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싫다고 혹시 이제 이거를 그럼 위로 들면 되잖아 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는 끊어버립니다. 지금은 이렇게 막고 이 돌리는 게 안 돼요. 지금 여기를 다 안 지키면, 그러니까 이런 데를 두면 여기 단수 맞아서 이 돌이 다 잡히니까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밀어도 좋고 날일자로 둬도 좋고 지금 이 아래쪽 백돌도 못 살았고 얘도 못 살아서 이 돌려치는 게 백이 무리예요. 이건 아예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못 두고 백은 결국 여기를 막고 한 점을 줘야 되는데 요거 선수한다 해도 이 실리적인 손해도 크고 흑이 거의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좀 나쁩니다. 그러니까 위쪽 흑이 젖히는 거와 아래쪽 끊는 거를 동시에 예방하는 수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자, 그리고요.
붙이지 않고 그냥 한 칸 뛰면은 이 경우에는 같이 한 칸 뛰는 수가 그럴듯해집니다. 지금은 끼우는 수가 별 볼 일이 없어요. 이거는 별 볼 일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데 아까처럼 이쪽에 그 뭐 흑돌이 있거나 그래야지 그 치받고 넘어간다든가 뭐가 있는 거고, 이걸 단수를 쳤을 때에도 뭐 영향력이 없어요. 이쪽을 두면은 여기는 그냥 괜찮습니다. 더군다나 이쪽을 밀거나 하면 하변 쪽도 괜찮고. 그래서 이 끼우는 수가 지금은 별 볼 일 없다. 지금은 끼우는 게 별 볼 일 없어서 끼우면 안 됩니다. 여기 날일자 교환이 있을 때에는 끼우는 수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러면 백이 더 좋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여기를 눌러서 이쪽 돌들이 중앙으로 못 나오게 막는 건데, 늘고 늘고 여기 붙이면 흑도 이렇게 연결하는데 백도 이렇게 넘어갈 수 있죠. 요것도 역시 한 판의 바둑이다. 그래서 아까 제가 끊는 게 굉장히 좋은 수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 때나 하실까봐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오늘 바둑에서는 공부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이 날일자와 요 삼삼 교환은 과거 바둑 이론과 완전히 달라져서 무조건 백이 좋다. 해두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 여기 왔을 때 이 붙여서 늘었을 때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하나 더 덤으로 공부할 거는 이걸 두고 이렇게 같이 뛰는 모양이 됐을 때는 끼우는 수가 아주 좋은 수다. 요 세 가지를 오늘 익혀두시면 아주 실력 증진에 아주 도움되지 않을까. 저 실전에서 아주 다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라서 오늘 일타 쌍피가 아니라 일타 삼피, 일타 삼피, 일타 삼피의 좋은 공부 교재 아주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